삼각형은 평면 도형의 기본이고요. 다음과 같이 오각형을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두 개 그을 수 있고, 이렇게 되면 오각형을 삼각형 세 개로 나누어서 볼 수 있습니다. 칠각형도 마찬가지로 중심에서 일곱 개의 선분으로 해서 일곱 개의 삼각형으로 분해해서 볼 수도 있겠지만, 한 꼭지점에서 네 개의 선분으로 해서 다섯 개의 삼각형으로 분해해서 볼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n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의 개수라고 하는 것은 출발점과 양옆을 제외한, 즉 세 개를 뺀 나머지 개수가 되겠죠. 그래서 엔 마이너스 세 개의 대각선을 그을 수가 있고요. 이를 통해서 삼각형의 개수는 엔 마이너스 이 개가 됩니다. 그러면 n각형의 내각의 총합은 이렇게 해서 그 안에 있는 삼각형의 개수만큼 어, 각을 가지니까 백팔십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이 개가 됩니다. 자, 그런데 이것이 정다각형이라고 한다면 어, 모든 각이 크기가 다 똑같겠죠? 음, 그러면 내각의 총합에서 어, n각형이니까 n으로 나눠주면 정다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를 구할 수 있습니다.